정동원 영화관 진짜 온다. 당장 극장으로 달려가세요. 무대 인사 일정표, 영상 캡처 꼭 하세요. 트롯 왕자 정동원, 성탄 총동원 더 무비 무대 인사 극장으로 출격한다. 영화 예매하고 정동원 만나러 갑시다. 정동원의 지난 3년간의 콘서트 하이라이트를 담은 첫 공연 실황영화 정동원 성탄 총동원 더 무비 예매가 12월 11일 오전 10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많은 팬들은 연말 정동원의 무대 실황을 큰 스크린으로 보고 싶어 예매를 시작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팬들에게 또 한 번의 반가운 소식이 도착했습니다. 바로 정동원의 무대 인사인데요. 푸른마음TV에서 이 소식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푸른마음TV 구독, 알림 설정 하시면 다양한 소식들을 쉽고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가수 정동원이 무대 인사를 통해 극장에서 우주총동원 팬들과의 만남을 예고하였습니다. 지난 3년간의 콘서트 하이라이트를 담은 정동원의 첫 공연 실황, 정동원 성탄 총동원 더 무비의 본격 예매 오픈 소식과 함께 정동원이 직접 전하는 예매 오픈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넘나드는 만능 아티스트 정동원의 지난 3년간의 콘서트 무대 하이라이트를 담아낸 첫 번째 콘서트 실황영화로 12월 11일 예매 오픈 소식을 알리며 팬들과 만날 준비를 마쳤다고 합니다. 올겨울 연말 콘서트를 기다리던 우주 총동원 팬들에게 연말연시 선물과도 같은 정동원의 콘서트 영화는 예매 오픈 전부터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12월 11일 영화 예매 시작일부터 본격적으로 치열한 예매 전쟁의 서막이 올랐습니다. 크리스마스를 대표하는 콘서트인 정동원 성탄 총동원은 지난 3년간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매년 정동원의 콘서트 티켓 파워를 보여준 바 있는데요. 정동원의 콘서트를 찾은 관객들은 빛나는 정동원의 모습에 한번 가면 절대 잊지 못하는 그의 매력에 흠뻑 빠져 이번 영화도 너무나 기대된다는 반응입니다.
정동원은 트로트뿐 아니라 색소폰 연주, 뮤지컬, 발라드 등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는 모습으로 트롯 가수에서 만능 아티스트로의 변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마음에 깊은 여운을 남기는 할아버지의 색소폰 무대부터 팬들을 생각하며 직접 작사한 팬송 영원까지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하는 정동원입니다. 정동원 성탄 총동원 더 무비는 12월 18일 CGV에서 단독 개봉하며 CGV 홈페이지, 앱 등에서 상영극장 확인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CGV 공식 계정을 통해 12월 18일 개봉을 앞둔 정동원의 콘서트 실황영화 정동원 성탄 총동원 더 무비의 무대 인사 일정이 공개되었습니다. 정동원은 개봉일인 12월 18일부터 CGV 용산 아이파크몰을 시작으로 영등포와 왕십리에서 관객들과 만날 예정입니다. 정동원의 무대 인사는 12월 18일, 21일, 22일, 24일, 25일까지 총 5일간 일별로 4회씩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12월 18일 수요일 CGV 용산 아이파크몰 오후 2시, 2시 15분 영화 종영시, 오후 4시 40분과 5시 영화 시영시 정동원을 만날 수 있으며 12월 21일 토요일 CGV 영등포 오전 11시, 11시 15분 영화 종영시, 오후 1시 40분, 2시 시영시 정동원의 무대 인사가 있습니다. 12월 22일 일요일 CGV 왕십리에서 오전 11시, 11시 15분 영화 종영시, 오후 1시 40분, 2시 시영시 무대 인사가 있으며 12월 24일 화요일 CGV 용산 아이파크몰에서 오후 3시, 3시 15분 영화 종영시, 오후 5시 40분, 6시 시영시 무대 인사가 있습니다. 성탄절인 12월 25일 수요일은 CGV 왕십리에서 오전 11시, 11시 15분 영화 종영시, 오후 1시 40분, 2시 시영시 정동원을 무대 인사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정동원의 무대 인사 관련 정보는 CGV 공식 계정, 극장 앱 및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무대 인사의 예매는 12월 16일 오후 3시부터 CGV 홈페이지 및 모바일 앱, 현장 매표소 및 티켓 판매기에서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정동원의 모습과 무대를 영화로도 보고 실제로 정동원의 무대 인사까지 볼 수 있다니 그 어느 때보다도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때인 것 같은데요.
정동원 성탄 총동원 더 무비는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넘나드는 만능 아티스트 정동원의 지난 3년간의 콘서트 무대 하이라이트를 기록한 첫 번째 콘서트 실황 영화인 만큼 선명한 스크린과 풍성한 사운드로 현장감을 그대로 담아내어 올해 연말 콘서트를 기다리던 우주 총동원 팬들에게는 어느 때보다 값진 선물이 아닐 수 없습니다. 12월 11일 영화 예매 오픈과 동시에 빠른 예매 행렬이 이어지며 콘서트 무비 중 예매율 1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정동원 성탄 총동원 더 무비는 쟁쟁한 경쟁작들을 제치고 오픈 당일 콘서트 무비 중 예매율 1위에 오르며 인기를 보여주며 전국의 연말 극장을 접수하고 있습니다. 매년 연말 개최됐던 성탄 총동원 콘서트가 이번에는 영화라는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오는 만큼 정동원과 팬들이 더욱 가까이서 소통할 수 있는 다양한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다고도 전해집니다. 팬클럽 우주 총동원을 위해 제작한 필름마크, 크리스마스 기념 특전 등의 이벤트로 영화의 재미를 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영화에는 정동원 콘서트에서 잊지 못할 순간들을 선명한 스크린과 풍성한 사운드로 담아내며 3년간의 콘서트 현장을 그대로 재현했다고 하여 많은 팬들을 더욱 기대하게 만들고 있는데요. 어린 나이에 대비해 어느새 어엿한 아티스트로 자리잡은 정동원의 성장 과정을 한눈에 볼 수 있기에 팬들에게는 눈물과 웃음 모두 선사할 예정으로 보입니다. 또한 미스터 트롯에서 만나 정동원의 영원한 형이자 삼촌이 되어준 트롯 열풍의 주역들인 장민호, 이찬원, 김희재의 애정어린 인터뷰까지 담겨있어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정동원 성탄 총동원 더 무비의 영화 개봉일은 12월 18일이며 12월 11일부터 CGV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예매 오픈이 시작되었습니다. 정동원 성탄 총동원 더 무비는 CGV에서 단독 개봉하며 CGV 홈페이지, 앱 등에서 상영 극장 확인이 가능합니다. 정동원의 무대 인사 일정은 12월 18일, 21일, 22일, 24일, 25일까지 총 5일간 일별로 4회씩 진행되며 무대 인사의 예매는 12월 16일 오후 3시부터 CGV 홈페이지 및 모바일 앱, 현장 매표소 및 티켓 판매기에서 할 수 있다고 하니 필히 날짜와 시간, 장소 등을 미리 확인하시는 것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12월 18일 수요일에는 CGV 용산 아이파크몰에서 무대 인사가 있으며 12월 21일 토요일에는 CGV 영등포에서, 12월 22일 일요일에는 CGV 왕십리에서 무대 인사가 있습니다. 12월 24일 화요일에는 CGV 용산 아이파크몰에서, 성탄절인 12월 25일 수요일은 CGV 왕십리에서 정동원의 무대 인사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큰 스크린으로 정동원의 콘서트를 만날 생각에 우주 총동원 팬들은 벌써부터 부푼 기대감에 가득 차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정동원의 무대 인사 일정까지 나오며 팬들은 1차, 2차 관람까지 이어보겠다며 정동원 콘서트 영화에 대한 열기가 뜨겁다고 전해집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정동원 콘서트 영화 예매와 무대 인사 일정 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푸른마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푸른마음TV는 언제나 더욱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푸른마음TV였습니다.